아, 좋네.
자, 질문 완다. 누가 말해서 지금 종현이 말한 거야?
아, 제가 좀 많아요.
어, 요즘 종현이 좀 성실해졌어. 몇 번 막 안 하고 막 그러더니.
아, 제가 좀.
그러니까요.
아, 근데 질문이 있었나?
거기 너무 쉬워서 질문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거기 아니에요, 아저씨.
빡쳤어요.
한참 뒤에요.
2, 3, 1임 2, 3, 1.
아, 2, 3일?
200, 200 몇 쪽이에요?
숙제는 나 왜 기억하고 있지? 아, 나 표시,
숙제만 기억하고 안 해요.
숙제만 기억하고 숙제를 안 하는 거야?
표시 해봤는데 못 풀었어.
네. 수술전
질문, 아, 맞네.
질문이 많다고요?
7번, 12번, 13번이요.
자, 7번 한번 볼까요? 같이 봐.
네?
둘이 같이 보라고.
아, 어디 쪽이에요?
야, 저거 눌러볼래? 희제화학 재생 모드.
재생 안 돼. 역재생도 안 되고.
저거 밑에 뭐라 써있는데.
다 거짓말이야.
이준혁 병신? 어? 잠깐만. 준혁이면 저 사람 것 아닌가?
준혁이가 왜 거기 써 있어?
저기 이준혁 병신이라 써있는데요? 역재상 버튼 옆에.
아 근데 밑에 내 이름 왜 써있음?
그 하트 그런 야, 조민, 조민서, 조민서.
누구 하트인데?
벽에다가 사람 이름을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장민준이랑
그걸 다 봐요.
이게 지금 니네가 학원을 안 다녀도 남아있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사람 이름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아 그니까 신비형. 그니까 신비형.
그러니까.
아유,
이 새끼들 존나 욕하던데.
얘네들은 그냥 도배했는데.
어, 뭐야 이 새끼들. 어? 이강호? 이강호 10반 아니야?
그리고 저렇게 동명이인이 있단 말이야. 지금 고3에도 이준혁이 있는데 저렇게 써놓으면 걔가 어떻게 되겠어?
응.
응.
안 돼. 사람 이름은 어디에 가도 남기면 안 돼.
그러니까.
음.
개소리.
김소희.
이게 좀 큰 애들은 이름을 안 남기는데 꼭 애들이 이렇게 자기 이름을 남겨.
아니 신비형이 제 이름 다섯 번 적어 아니 네 번인가?
맞아요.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네 번? 어디 있어 또?
저기, 저기, 저쪽에 보면
자, 몇 번이라고요?
저, 어? 21세기 화이트 아니야?
7, 7, 12, 13이요.
자, 7번 봅시다.
몇 쪽이에요?
234쪽 7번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가역 반응인데요. 가역 반응에서는 포인트가 뭐야? 서로 상반되는 두 변화의 속도가 어떻다고요? 같아지는 걸 동적 평형이라고 한다. 그게 포인트야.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동적 평형이 이루어졌어. 그걸 우리 딱 두 가지 상태밖에 안 나온단 말이죠. 하나는 물과 수증기. 근데 그런 걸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 습도라고 표현한단 말이죠. 비 오는 날은 습도가 몇 퍼센트다?
100%.
100%다. 그러면 공기 중에 수증기가 꽉 찼다는 얘기죠. 그럼 꽉 차서 더 이상 증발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증발과 응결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 이게 포인트인 거야. 근데 이제 그런 거 하나를 배우는 게 또 뭐가 나오냐면 물에다가 소금을 녹일 때, 설탕을 녹일 때 그런 걸 뭐라 그래? 용해라고 하죠. 그럼 용해가 됐어. 자, 물에다 소금을 넣으면 무한정 녹아 들어갈까? 아니면 녹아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을까?
한계가 있어요.
어, 한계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그럼 그 한계가 있어. 그래서 꽉 차게 녹았을 때는 우리는 무슨 상태라고 하는 거야? 포화 상태.
동적 포화 상태.
과포라고 안 합니다. 포화 상태. 그럼 포화라는 건 더 이상 녹을 수 없는 게 아니라 녹아들어가는 속도랑 석출되는 속도가 어떻다고요? 같다. 근데 포인트. 포화 상태는 마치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일어난다는 거죠. 그게 7번 문제죠. 7번에서 그림 보세요. 자, 그림은 일정한 온도에서 수조에다가 A라는 액체를 넣고요. 유리종으로 덮었어. 그럼 초기 상태는 가야. 언니, 7번을 하면 7번을 보셔야 됩니다. 같이 보라니까 혼자 보고 있네, 전에.
어머나.
자, 그럼 7번의 그림을 봤어. 그럼 첫 번째는 어떤 거야? 뚜껑을 닫고 초기 상태죠. 그러면 초기 상태는 증발 속도가 석출 속도보다 더 빠르겠죠? 아, 뭐야, 석출이란다. 증발 속도랑 응결 속도랑 비교하면 증발 속도가 더 빠르겠죠? 그런데 나번 그림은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거라고요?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죠. 그럼 충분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둘의 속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같아진다고요. 자, 그래서 조아인 씨 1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
가에서 A의 응축 속도는 증발 속도가 더 빠르다.
어때요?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음.
어, 선생님이 설명하는 건 안 듣나 봐요. 자, 가는요, 맨 처음이니까 어떤 속도가 더 빨라야 돼? 증발 속도가 더 빨라야 되겠죠. 자, 뚜껑을 닫는 순간은 뭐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여? 증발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증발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는 없어. 그냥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보일 뿐이죠. 증발만 일어나는 건 아니죠.
네.
증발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아이나 2번 읽어보세요.
나에서 A의 증발과 응축이 모두 일어나지 않는다.
음, 어때요?
관계
어, 아니야. 그럼 어떻게 일어나죠?
같아요.
그럼요. 둘 다 일어나는데 속도가 같은 거죠. 소희야, 3번 읽어볼까요?
여기서
어때요?
아니에요.
왜요?
아니요.
유리종을 열어두면 증발이
네.
일어나죠?
네.
그런데 공간이 열렸으니까 그 안에 있던 수증기가 밖으로 퍼져나가죠. 오케이? 즉 응축 속도가 줄어드는데 그런 것까지는 안 배웁니다. 그건 화학2니까. 여하튼 뚜껑을 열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물이 다 날아가 버리죠. 그 다음에 4번은요. 선종현 씨 읽어볼까요?
가에서 열연수 제2의 입자수는 일정하게 유지.
어때요?
아니, 아니에요.
왜요? 여러분 나는 동적 평형이죠.
네.
동적 평형이니까 그 안에 수증기 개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변함이 없어야 되겠죠. 자 다시 조연아 동적 평형이 무슨 뜻이죠?
그, 그 뭐지?
모르죠?
똑같이 되는 건데.
아, 자 우리 어떤 상황을 표현할 줄 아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상반되는 두 변화 속도가 같아진 상태.
어, 네. 그러니까 나가 지금 동적 평형이라고 했으니까 나에서는 증발 속도와 응축 속도가 어떤 상태야? 같은 상태죠. 조연아 지금 우리 어디 풀고 있죠?
여기요.
음. 자, 나는 무슨 상태라고 그랬죠, 소희야?
음.
아, 우리 어머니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시면서 다들 참관 수업 하셔야 돼.
돌아가시면서?
자, 7번에 나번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이게 동적 평형 상태죠? 다시 여러분 지금 여기 절대로 어려운 부분 아니라고요.
네.
자, 나가 무슨 상태야? 동적 평형이죠?
네.
동적 평형이라는 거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가 아니라 증발도 일어나고 응결도 일어나는데 그 둘의 속도가 어떤 상태라고요? 같은
같다.
같아져요.
상태라고요. 다시 서종현 씨 4번 읽어보세요.
나에서 유리종 속 기체의 입자수는 일정하게 유지.
어때요?
맞아요.
왜 맞죠?
왜냐면 나는 동적 평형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5번. 심준용 씨 5번.
일, 일정 시간 동안 증발한 A의 입자수는 나, 나가 가보다 크다.
자, 가하고 나하고 어떤 속도는 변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 증발 증발 증발
증발.
어, 증발 속도는 변하지 않고 뭐만 변한다고?
속도,
응결 속도.
그 응축 속도,
이거 중요한 거야? 증발 속도는 그대로인데요. 응축 속도는 점점 점점 늘어나죠? 그래서 같아지는 거야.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돼. 증발 속도가 왜 안 변해요는 그거는 화학2야.
저 그래프
지금 우리는 어, 안 변한다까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오케이? 증발 속도는 온도가 달라져야 변해요. 그리고 물이 다른 걸로 변하면 액체의 종류하고 온도가 변할 때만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절대로 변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랑 몇 번이라고요?
그 저 어 어 12번이요.
12번.
자, 12번은 수소와 자, 여러분 봐.
어렵게 생겼.
지금 똑같은 문제인데요. 사실 이제 얘만 달라지는 거야. 어떤 공간 안에다가 뭐를 넣어놨냐면 수소와 아이오딘을 넣어놓은 거야.
12.
그럼 얘네들은 이거와 이거를 넣어놓으면 반응을 하면 뭐가 될 것 같아요? H2와 I2가 반응했어. 반응하면 뭘로 변할 것 같아요?
H2랑 I2랑 반응하면 뭐가 되지?
어, 네, 뭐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H I.
어, HI가 만들어지죠.
오.
오, 씨, 맞았어? 오!
아, 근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몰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개수 관계는 H가 1 플러스고 I가 1 마이너스니까 당연히 그냥 HI죠. 그럼 개수 맞추기 하면요. H가 두 개니까 앞에 2자 붙죠?
이게 뭐?
I가 두 개니까 또 앞에 2자 붙어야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게 만들어진 건데 문제는 거기 문장을 읽어볼 거야. 자, 아이나 12번 문장 읽어보세요.
수소의 수소와 아이오딘 반응하여 아이, 아이오딘화 수소를 생성하는 반응은 가역 반응이다.
자, 그래. 자, 가역 반응이다 밑줄.
할 거예요.
그럼 가역 반응이면 화살표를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아, 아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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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왼쪽으로 해야 돼요.
그 오른쪽 오른쪽 양쪽 양쪽.
그렇지. 양쪽 양을 다 해야 되겠죠. 자, 계속 읽어보세요.
그냥 뒤로 해.
일정한 온도 밑에서 온도에서 밀폐 용기에 HI를 넣고 반응시키면 충분한 시간이
뒤로 못해.
잠깐!
네.
안 돼.
충분한 시간이 지났을 때 밑줄.
엥? 이런 게 뭐 있었나?
자, 여러분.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결국 어떤 상태에 도달하게 되는 거야?
포화 상태
동적 평형.
그렇지. 동적 평형 포화 상태. 여기서 포화 상태란 말 안 쓰니까 동적 평형에 도달하게 되죠. 그럼 너네 봐봐. 자, 여기 잠깐 볼까요? 여러분, 동적 평형에 도달한다는 건 역- 정반응도 일어나죠?
네.
역반응도 일어나죠.
네.
그럼 정반응 일어나면 HI 만들어지죠.
네.
역반응 일어나면 이거와 이게 만들어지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동적 평형일 땐 요거와 요게 항상 동시에 존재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의 요점은 바로 뭐라는 거야? 동적 평형이 이루어졌을 때 반응물만 있냐? 생성물만 있냐? 둘 다 있냐?
둘 다 다 있어요. 둘 다 다 있어요.
당연하죠. 됐나요, 여러분? 동적 평형이 이루어졌을 때는 정반응에 의해서 생성물이 존재하고 역반응에 의해서 반응물이 존재하죠. 그런데 그러, 그들이 항상 존재하는데 중요한 포인트. 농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만들어지는 속도랑 없어지는 속도랑 어떠니까?
같아요.
같으니까. 지금 여기 포인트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포인트
이런 게 어려우면 뭐 우리는 그냥 중학교에 머물러야죠.
키.
자, 그 다음 또 몇 번이요?
13번.
이제 13번 풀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아,
종현아, 문제 읽어보세요.
일정한 온도의 밀폐용기 속에서 적갈색의 이산화질소 NO2, 녹색의 사산화질소 N2O4는 다음과 같은 반응으로 평형
잠깐! 자, 어디에다 밑줄 그으라고 할 것 같아요?
도달한다.
어,
아니 평
뭐에 도달했다?
평형.
어, 평형에 도달 밑줄. 그럼 봐봐. 지금 계속 했던 말이 다 똑같잖아. 그래서 기역, 종현아.
네.
어, 읽고.
음 같아요.
N2O4의 생성 속도와 분해 속도.
어, 어떨 것 같아?
맞아요.
같아요.
왜? 왜? 뭐에 도달했으니까? 평형에
평형.
동적 평형.
도달했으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자, 준영아, 니은.
용기 속에는 무색의 물질만 존재한다.
아니에요.
응, 아니죠.
네.
아니죠.
어, 평형에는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하잖아.
그 적갈색도 존재해야 돼요. 네.
그럼 NO2는 적갈색이고 N2O4는 무색이라고 했으니까 둘 다 존재하는 거죠.
네.
그러면 무색으로 보여? 적갈색으로 보여?
둘 다 보여요.
적갈색.
아, 무색이 보여요?
네, 보여요.
대단한 눈인걸? 자, 무색과 적갈색이 함께 있으니까 우리의 눈은 적갈색으로만 보이겠죠.
갈색.
하지만 적갈색만 있는 게 아니라 무색인 N2O4도 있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디귿번. 소희야? 디귿번.
원리수 N2의 농도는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어때요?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음, 오케이. NO2의 농도뿐만이 아니라 N2O4의 농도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죠. 왜냐하면 정반응과 역반응 속도가 어떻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같아요.
지금 자 봐. 세 문제 풀었는데 세 문제 내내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거 알죠?
예.
음, 오케이.
아, 그렇네.
그렇네.
쉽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겨봅시다. 오렌지 북 펴세요. 자, 오늘 공부하는 거는요.
아, 오.
정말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겁니다.
아, 이거 당근책인데 오렌지 묶기 아니라.
당근 색깔 그 색깔이야?
네.
이거 다 필기하고 당근에 팔으면 몇 원일까?
오.
아무도 안 사죠.
희재, 희재책.
아무도 안 사죠.
아 근데 여, 야, 여기 이게 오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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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더구나 글씨가 개판이자 못 알아보니까 살 수가 없어요.
아니 주, 종현이 건 잘 썼어.
아니야, 나 필기를 안 했어.
아씨. 이 영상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봐요? 근데 어제 거가 25회던데.
나 두 번 봤는데. 아, 나 세 번 봤나?
나 한 번 봤는데?
나 한 번만 했는데.
어, 왜 이렇게 많이 봐?
나 두세 번 정도 봤는데.
니네를 아는 친구들이 이 개새끼들이 공부를 하나하나 확인하는 거 아닐까?
나이스하다.
얘네들 수업 시간에 뭘 하나 막 확인하는 거 아닐까?
안 되는데.
막 경쟁자들이 얘네 뭐 배우지?
인터넷에,
막 이런 거. 아이고 야 이거 다른 애들 보지도 않아. 이걸 왜 봐?
그러면 25일이에요.
인터넷에 희재만 쳐도 희제화학 나오던데.
아, 인터넷에 우리 이름 치면 나올걸?
맞아. 심준영 하고서 상과 연기하면 나와.
아니, 그냥 심준영 쳐도 나와.
진짜?
이거 상글.
심준영 상가 연기라고 치는 사람이 있을까?
없지, 왜 있어?
언니? 자 이제 수업은 잘 들어주시고요.
지금 몇 시지?